제가 이제 요새 수업을 이렇게 좀 해보니까 아직 뭐 고삼들이야 뭐 삼백육십오 일이 더 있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들 하시는 것 같은데, N수들은 그냥 빨리 이제 끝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아마. 제가 이제 다른 수업은 안 그러는데 이상하게 또 심화 엔제 할 때는 교재를 이렇게 펼치면 앞에 이제 머릿말을 이렇게 다시 읽어보고 뭐 하는 좀 습관이 있어요. 다시 머릿말을 읽어보는 이유가 글을 잘 썼고 뭐 혼자 막 보면서 만족감을 <laughs> 느끼고 그런 것보다도 이게 이제 팔월이라는 이 시간의 의미가 아마 저보다는 이제 수험생들이 훨씬 더 간절하게, 정확하게는 수능을 너무 잘 보고 싶고 막 대학에 꼭 가고 싶고 이런 간절함 물론 있겠지만 그보다는 좀 뭔가 많이 이제 지쳐가는 시간이실 것 같아서 같이 이제 마음의 어떤 그 뭐라 그럴까 마음가짐을 함께한다 뭐 이런 생각으로 제가 좀 읽어보곤 하는데, 제가 이번 주에 그 모교에 가서 뭐 이렇게 감사패 같은 걸 받다가 그 교장쌤하고 뭐 올해 그 팔월 달에 퇴임하신다 그래서 뭐 학교에서 삼십 년 넘게 계셨으니까 본인께서도 이제 느끼는 바가 있겠죠. 그래서 뭐 이것저것 대화를 좀 하다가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 예전에 이제 그 과학고등학교의 교사, 그러니까 교감으로 계실 때 이야기를 이렇게 들려주시는데, 지금 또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때는 뭐 이렇게 뭐 과고, 자사고, 외고, 특목고, 영재고 뭐 이런 데 이제 그 꽤 공부 좀 하는 친구들을 대학에서 먼저 입도 선매를 하는 게 좀 있었어요. 그러니까 수능을 안 봐도 그 학교에 있는 자원들을 미리 이렇게 선발하는 게 있었나 봅니다. 뭐 지금 또 암암리에 그런 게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여튼 다시. 근데 이제 어떨 때는 이런 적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원래는 티오가 어느 정도 있었는데 그 다음 해가 되니까 티오가 절반으로 줄어서 어, 왜 우리 학교 애들을 안 데려가지 싶어가지고 이렇게 대학에 뭐 입학하시는 분하고 같이 이렇게 방문을 했나 봅니다. 그래서 거기 입학처장이랑 대화를 하는데 그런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 이제 소위 그 고등학교 때 공부 꽤나 한다는 친구들 불러다 놓고 대학 생활을 이렇게 시켜보니까 그 대학에서 통계를 이렇게 내나 봐요. 그런 이제 특수 목적 대학들이 좀 있습니다. 좀 이름 있는 대학들. 그러니까 애들이 동아리 활동도 잘 못하고 학점도 별로고 학교 생활도 기숙사 생활도 잘 못해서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이제 공부나 할 줄 알지 실제로 공동체에 부합하는 능력이 좀 현격하게 떨어지고 애들이 뭔가 주체성이 많이 없다. 그래서 니네 학교에서는 애들을 더 뽑지 않을 거야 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 데이터를 보여주면서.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어, 현 교장, 전 교감 이 분이 자기가 이제 아이들을 지도할 때 어떤 거를 지도하고 교육할 것인가에 대해서 되게 진지하게 고민을 했다고 하시더라고. 저는 그 얘기를 들으면서 일견 이제 공감이 좀 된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객관식 시험을 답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정답을 찾는 거는 꽤 잘하는데 수능 끝나고 이제 교문 밖으로 딱 나가보시면 이제 다섯 개의 선택지 안에 정답이 존재하지 않는 곳으로 들어가게 된단 말이에요. 그때는 얘가 그 전에 머리가 얼마나 좋았고 정확하게 말하면 시험을 얼마나 잘 봤느냐 뭐 그런 것도 중요하겠지만 더 큰 건 주체성이 얼마나 서 있는가 그런 게 좀 중요한 것 같아. 여러분들도 아마 경험 있으시겠지만 유튜브를 이렇게 보면 영상을 보는 것만 하지 않죠. 그러니까 영상을 누름과 동시에 댓글을 보면서 이렇게 영상을 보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뭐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들어본다는 측면에서 뭐 그게 나쁘다 이런 건 아니겠지만 그 행위가 이게 쌓이고 쌓였을 때 어떤 문제를 야기하는지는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시죠. 왜 사람들이 댓글창을 열어놓고 보는 거야? 마치 이제 댓글을 보지 않으면 답답한 거지. 심지어 이제 유튜브 영상 보는데 사용금지되어 있어, 댓글이. 돌아버리는 거거든요. 저도 다 그런 건 아닌데 경험할 때가 몇 번 있어요. 가끔 쇼츠 이렇게 넘기다가 갑자기 금쪽이 뭐 나와. 내가 봤을 때 얘는 죽여야 돼. <laughs> 다리 몽댕이를 씨발 분질러 놔야 돼. 어디 건방지. 근데 사용금지 되어 있으면 막 어? <laughs> 같이 욕해야 되는데 막. 그러니까 왜 댓글을 보는 것 같아? 왜냐면 내가 어떤 사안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판단을 한 것이 다수가 가지고 있는 생각, 공동체가 가지고 있는 생각에서 괴리되어 있을까 봐 불안한 거예요. 다수가 가진 생각과 달랐을 때 어떻게 될까에 대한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심지어는 어떤 사안에 대해서 판단을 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context를 봐야 되는 것이고 오랜 시간 동안 그 사안에 대해서 고민해 본 다음에 결론을 내려야 되거든. 우리 헤겔이 했던 말 중에 그 유명한 말 있잖아요. 미네르바의 부엉이는 황혼이 깃든 뒤에 날아오른다. 그게 무슨 미에로 하이바 뭐 그런 게 아니고 지혜의 여신이잖아. 모든 사회적인 현상이라는 것은 시간이 한참 지난 뒤에 그 본질을 알 수 있다 이런 의미인데 이게 이제 숏폼에 중독되어 있는 세대다 보니까 어 뭔가 어떤 사안을 길게 생각해보고 자기만의 생각을 정리해보는 게 아니고 표면적으로 드러나 있는 것들만 보고 빨리빨리 판단하고 심지어는 어떤 사안에 대한 자기 판단을 하지 못하니까 댓글에 나와 있는 내용들을 보면서 자기 판단을 역으로 만들어내는 사람들이 있다고. 그러니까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뭔가 이제 사회에서 이렇게 생활을 할 때 자기가 갖고 있는 소신이나 올바른 방향들을 가지고 사회생활을 하기보다는 그냥 남들이 생각하는 거에 논리를 위탁하고 거기에 맞춰가지고 사회생활을 하는 친구들 꽤 많다고. 앞에 나왔던 내가 이제 그 고등학교 이야기나 그 다음에 지금 했던 이야기가 같은 맥락 속에 있는 게 내가 이렇게 그 지내보니까 그냥 인생은 독학이거든. 독학을 하는 과정에서 자기 자존이 딱 새파랗게 살아있고 주체성이 서 있는 상태에서 당당하게 걸어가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는 친구들이 꽤 많더라 이거야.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거는 어, 그 수능까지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얼마까지는 아니지만 하여튼 좀 남아, 어, 얼마 안 남았잖아요.
이제 뭔가 좀 슬슬 이제 불안해지는 거거든. 그러니까 그동안에 이제 일월 달에는 희망과 꿈이 가득 차 있었고, 뭐 누가 이렇게 시비 걸면은 수험생이다 씨발 이렇게 배짱 내밀면서 모든 사안들을 정당화시키고 상대를 굴복시켜 왔잖아. 근데 이제 평가를 받아야 되는, 쉽게 말하면 심판의 날이 다가오니까 애들이 불안해해. 저도 그랬던 것 같거든요. 마지막 수능 딱 끝날 때 N수들 아시겠지만 정신없이 흘러가거든. 윽! 하면 끝나 있어요 진짜. 그 정신 딱 차려보면 겨울이니까 해가 짧잖아요. 그러니까 쭉 이렇게 어둠이 쫙 깔려 있을 때 교문 밖으로 이렇게 나가는 과정에서 어, 지금도 기억나는 게 이제 교문 밖에 막 경찰차 사이렌 소리나 아들, 딸을 기다리는 엄마 아빠들의 그 염원 막 그런 게 막 느껴져, 교문 밖에. 그러니까 나는 교문 안에 있잖아요. 선뜻 그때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저 교문 밖을 나가는 순간 이제부터 모든 걸 나 혼자 감당해야 될 것 같다는 두려움. 그러면서 동시에 내가 혹시 시험을 잘 못 봐서 결과가 안 좋으면 사람들이 나를 얼마나 손가락질할까 이런 이제 불안이 있었던 걸로 기억이 나거든. 그래서 한 발자국씩 이렇게 디딜 때마다 그동안 외면해왔던 수많은 과제들이 나를 향해서 막 이렇게 다가오는 느낌을 받았던 기억이 난다고. 근데 내가 이제 그로부터 무려 십오 년의 시간이 지났잖아요. 어, 지금 내가 돌이켜보면 그 머릿말에도 제가 써놨지만, 아, 내가 되게 어렸구나, 되게 어렸구나 생각하는 게, 아이씨 뭐 까짓 거 그냥 내가 생각하는 대로, 물론 그렇게 살아왔지만 더 당당하게 살아볼 걸 하는 생각이 조금의 후회가 남더라 이거지. 혹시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이제 이런 두려움이 있다면, 시험을 망했어, 야 너는 새끼 씨발 재수했는데 왜 그거밖에 안 나오냐, 혹시 이런 이제 지적이 두려운 사람이 있다면 그거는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다는 얘기를 해주고 싶다고. 왜냐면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잘못된 거야. 요새 세상이 좀 미쳐 돌아가가지고 이제는 무슨 뭐 일본의 마음까지도 우리가 이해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왔단 말이야. 가해자의 마음을 이해할 필요는 없거든. 어, 내 주변에 남아있는 사람들은 결국에 그냥, 물론 뭐 내가 막 사람을 죽여서 막 어휴 잘한다 잘한다 이게 이런 사람 말 그런 거 말 알잖아. 좋은 사람과 좋은 시간 보내기에도 아까우니까 그런 거에 너무 두려워하지 말라고. 제가 이제 수능도 얼마 안 남았으니까 막 얘들아 화이팅하자 막 다 같이 막 화이팅 화이팅 하고 막 하면 좋은데, 그 마음 한 구석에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은 뭐냐면 그렇게 쉽게 말하고 싶진 않다는 거지. 저는 몰라, 제가 어려운 길을 항상 걸어와서 그렇게 느끼는지 모르겠는데 적어도 여기 서 있는 순간만큼은 쉬운 얘기는 하고 싶지 않다는 거. 그냥 덮어놓고 야 그냥 씨발 우리 맨날 하는 말이잖아. 야 이비에스 해. 씨발. 해도 돼. 기출과 이비에스 다 해.
해도 돼? 근데 마음 한켠에 가지고 있는 생각은 다수는 그렇지 않다는 걸 알거든. 그렇게 마음 편하게 내가 마음 편하자고 쉬운 얘기하고 싶지 않다고. 그리고 모두가 잘 될 거야 뭐 이런 얘기도 하고 싶지 않아. 내가 그래서 일월 일일부터 아예 그러니까 처음에 개강하는 순간부터 공표를 했다고. 대부분의 수험생들은 실패할 거다. 마음 한구석에 십일월 십사일이 내 인생의 마지막이다라는 생각으로 살지 마. 선생님 뭐 목숨을 걸고 해야지. 아니 걸지 마. 인생 길거든. 실패를 했을 때 어떻게 일어날 건지까지도 생각하면서 하라고. 근데 머릿속에서 남들의 시선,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볼 것인가 요거를 딱 빼내고 나면 오히려 굉장히 홀가분해질 수 있어. 그러니까 머릿속에서 내가 남들에게 어떻게 비춰질까, 내 성적이, 내 학벌이 어떻게 될까, 이런 걸 너무 고민하지 마. 물론 잘 가면 좋아. 못 가면 불편해. 저를 보셔서 아시죠? 불편해 삶이라는 게. 근데 어... 몰라요. 저는 그건 아닌 것 같아. 그냥 당당하게 올해 끝까지 최선을 다해보고 안 되면 다른 길을 가면 돼. 네가 노력하지 않아도 어차피 그런 것들로 결정되지 않는 시대가 빛의 속도로 다가오고 있다. 내가 봤을 때 네가 내 나이가 될 때쯤이면 이미 그런 시대가 와 있을 거고, 저는 이제 무대 위에서 활동하고 있는 주연에서 관객석으로 내려가겠지. 나는. 그때 이제 무대 위에서 저를 보면서 비난하고 조롱하셔야 된다고. 저 사기꾼 저 학원 강사 새끼가 우리를 가스라이팅해서 대학 보내려고 개지랄을 떨었는데 갑자기 눈 떠보니까 대학이 없어졌어. 뭔지 알지? <laughs> 그래서 난 혹시 그때 비난의 수위를 조금 낮추기 위해서라도 양심껏 얘기해야 돼. 올해 최선을 다한다. 말을 잘 알아들어. 다 자르고 심찬우 뭐 아니면 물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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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땡 대학 가지 마. 씨, <laughs> 그런 거 아니다. 대학은 간다. 가고 싶으면 가. 가는데 너무 그거에 목맬 필요는 없다는 거. 만약에 지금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 아까도 내가 여기 저 지하에서 이렇게 올라오는데 내가 오는지 모르고 있었나 봐. 그 남녀 둘이서 막 껴안고 아주 뭐 지랄을 하고 있더라고. 나는 너무 바람직한 현상인 것 같아. 왜냐하면 걔들은 그 순간이 너무 소중한 거 아니야? 이 씨발 여기 앉아가지고 심찬우 수업 한마디라도 들어보려고 앉아있는 우리들의 처지가 더 비참한 거예요. 뭔지 알지? 내가 이제 계속 몰라 나도 모르게 쳐다보게 되더라고 이렇게. <laughs> 결핍지향은 아니고요. 그 순간에 아니, 몰라 이것도 사람마다 다른 생각일 수 있는데 정말 소중한 걸 하고 있다면 거기에 더 집중해도 괜찮아. 대학은 나중에 가도 전혀 문제 없거든. 진짜로. 적어도 그 순간이 내 주체성이 시퍼렇게 살아있다라는 걸 느끼면 그게 여기 앉아서 하기 싫은 공부 막 하고 있는 것보다 백만 배 나을걸? 그게 나중에 네 인생에 더 큰 경험이 될걸? 근데 이것도 지금 못 느껴요. 한참 지나서 아 그때 그 그 심, 심, 아 그 새끼, 아 그 유튜브 썸네일 어그로 끄는 새끼, 아 그 새끼가 그랬던 것 같은데 <laughs> 느끼시게 되는 순간이 올 겁니다. 최선을 다해보시죠. 음.